Then it struck. It was a maniacal, all-out effort to smash our sea power, isolate our troops on Okinawa. It was desperation. It was suicide.
여기는 가고시마에서도 기차를 타고 한 시간 더 내려와야 되는 이부스키라는 곳입니다. 일단은 오늘 가장 큰 목적은 치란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거기에 예전에 그 가미카제 했던 거를 전시해둔 박물관이 있대서 거기를 좀 가보고 싶었거든요. 일단 오후에는 거기를 갈 생각이고, 이제 버스를 타고 치란으로 갑니다. 버스에서 내려서 여기 치란 평화특공회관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치란은 옛날에 가미카제 그 전투기를 띄우던 그 기지였던 곳인데, 가고시마 근처에서 뭐 사쿠라지마 같이 유명한 것도 있지만 가장 와보고 싶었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사실은 처음에는 그냥 덩그러니 약간 박물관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주변에 되게 공원같이 조성이, 조성이 되어 있고 생각보다 되게 이것저것 뭐 많습니다. 카페 같은 것도 보이고 많은 사람들이 관광을 오는 곳처럼 보여요. 근데 여기가 한국 사람들에겐 전혀 알려져 있지 않거든요. 민감한 부분도 있다 보니까. 하지만 좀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데일수록 직접 와서 보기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이제 특공평화회관이라고 하는 가미카제에 대한 기념관입니다. 이제 사전에 조금 알아본 바로는 여기가 어느 정도 그 시각이 일본 기준으로 우익 쪽에 조금 맞춰져 있다는 얘기도 있는데, 일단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はいはい,わかります.
撮影は限られておりますので、ご協力お
로비를 제외하고는 촬영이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국어로 된 팜플렛도 있긴 합니다. 일요일이라 그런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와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 이 공군 기지의 역사에 대한 비디오도 방영이 되고 있고, 내부로는 이런 전람하는 곳도 있습니다. 아, 저기 보이는 게 바로 예전에 카미카제를 했던 전투기네요. 우선 저기 전투기 영역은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먼저 가보겠습니다. 해군 Zero Fighter Aircraft. 이거는 가미카제는 아닌 것 같고 엔진 고장으로 바닷가에 떨어진 전투기 잔해라고 하네요. 전시를 보다가 나와서 이렇게 음성 가이드를 빌렸습니다. 설명을 들을 수 있는 꼭지 중에 한국인에 대한 내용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백 엔을 내고 빌려서 설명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박물관 구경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이 주변 야외에도 여러 가지 둘러볼 수 있는 곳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작전을 수행하기 전에 생활을 했던 생활관의 복원이라고 합니다. 박물관 바로 옆에는 이런 신사 같은 게 있는데 카미카제 특공대원들을 추모하는 그런 신사 같습니다. 뭐 따로 참배나 이런 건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신사 앞들인데 이렇게 영어로도 적혀 있고 한국어로도 메시지가 적혀 있습니다. 여기는 치란 평화 특공회관입니다. 지금 가고시마까지 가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관람을 마쳤고, 사실 여기까지 오는 교통편이 다른 곳처럼 많지가 않아서 되게 큰 결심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오후 전체를 다 써서 여기 박물관 한 시간 구경하면 끝나는 뭐 그런 식인데, 어, 여러 가지 관람을 보았지만 사실 박물관이 그렇게 크진 않아서 한 시간 정도면 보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태평양 전쟁을 할 때 오키나와가 정말 가장 큰 격전지였는데 거기서 가까운 본토인 어, 이 치란 지역에 대형 공군 기지가 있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가미카제 전투기들이 이 치란에서 출격을 했고 천여 명의 카미카제 파일럿들이 이곳에서 순직 같은 걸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조선인도 열한 명 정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내부에 촬영은 금지되어 있었지만 이제 카미카제 특공대로 목숨을 잃은 사람들의 사진과 계급 역시 적혀 있었습니다. 열한 명의 한국인들도 있었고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거는 한국 이름 탁경현이라는 분인데 창씨개명을 해서 주변 다른 전우들은 한국, 그러니까 조선인인지 몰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출정을 이제 앞둔 전날에 식당에 가서 마지막으로 술자리를 하는데 이제 혼자 쓸쓸하게 있다가 그래도 이제 이분을 그 식당 아주머니께서 굉장히 잘 대해주셨대요. 그래서 아주머니가 물어봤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조용히 있느냐. 그래서 이, 이분이 그 마지막 술자리에서 아주머니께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조국의 노래를 한번 불러봐도 되겠습니까? 라고 한 다음에 부른 노래가 <laughs> 아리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도 그런 에피소드가 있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네, 설명을 그렇게 듣고 나니까 진짜 약간 울컥하는 게 좀 있고 내가 저 상황이었으면 진짜 어떤 감정이 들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이 탁경현 조종사 외에도 여러 명 있었, 있었는데 이제 탁경현 조종사님 같은 경우에도 일본 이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이름으로 먼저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그런 거를 표시를 하는 게 아닌가 싶고, 또 하나 인상적이었던 것은 어떤 일본인 군인이었겠죠. 그런데 원래는 공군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특공, 그러니까 가미카제 대원이 너무 하고 싶어서, 그런데 그 뜻을 안 아내가 자신의 딸들을 데리고 처자식이 있으면 남편이 이제 눈앞에 아른거려서 조국을 위해 목숨을 못 바칠까봐 싶어서 동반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편도 기어코 결국은 편지를 쓰고 가미카제 특공대로 죽었는데 정말 이건 무슨 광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참 그 당시에 사람들이 어땠는지 저로서는 상당히 잘 이해가 되진 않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사실은 구글 리뷰에서 좀 약간 우익들의 뭔가 그런 장소가 아닌가라는 생각, 그런 리뷰들이 많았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좀 되게 객관적인 내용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되게 와서 좀 봐볼 만한 것들이 많았던 것 같고, 개인적으로 가고시마 지역을 둘러보면서 가장 와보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교통편이 너무 안 좋아서 아무도 안 오지만, 그리고 와서 딱 한 시간 둘러봤지만 정말 뭔가 큰 울림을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치란을 다 둘러보고 이제 가고시마로 갑니다.
カードを触れてください。
가고시마 중앙역을 뭐 여러 번 오긴 했는데 야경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전차하고 나란히 쭉 지나가는 되게 멋있네요. 관람차하고 빌딩들하고. 두 번째 신칸센입니다.